포스코건설의 차별화된 설계로 삶의 질을 높여드릴 더샵 광주포레스트. 그럼 전용 면적 백일 제곱미터 A타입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총 백십일 세대가 마련되어 있으며 포베이 판상형 맞통풍 구조로 우수한 채광과 통풍성을 자랑합니다. 세대 내부 구성으로는 침실 네 개, 욕실 두 개, 주방, 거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백일 제곱미터 A 컨셉은 포트리로 중후한 느낌을 주는 deep gray wood와 중간 톤의 베이지 바탕에 글로시한 유리와 금속 소재의 조화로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그럼 세대 내부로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가장 먼저 현관부터 만나실 수 있습니다. 벽면을 가득 채운 널찍한 신발장이 마련되어 있고요. 자주 신는 신발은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도록 하부를 띄워서 설계했습니다. 다양한 물품을 수납하고 보관할 수 있는 현관 창구까지 더해져 수납의 고민을 덜어드렸습니다. 유상 옵션으로 슬라이딩 현관 중문을 선택하셨을 시 공용홀로부터의 소음 차단과 단열에 도움이 됩니다. 자, 그럼 안쪽으로 이동해 볼까요? 들어오자마자 다기능 일괄 소등 스위치를 볼 수 있습니다. 외출 시 세대 내 조명을 제어할 수 있고요. 택배 도착 알림, 엘리베이터 콜 기능으로 입주민 여러분께 편리함을 제공해드립니다. 첫 번째로 보실 공간은 공용 욕실인데요. 그 전에 욕실 옆으로 공용 욕실의 기능을 강화시킨 공간 케어 룸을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탈의 시 수납할 수 있는 공간과 공용 파우더장, 아래 칸은 빨래 보관함으로 쓸 수 있고요. 목욕 후에 몸을 말릴 수도 있는 효율적인 공간입니다. 욕실 안으로 들어오시면 널찍한 거울장이 보이고요. 열어보시면 칸칸이 넓은 수납 공간을 자랑합니다. 샤워부스가 별도로 있어서 바깥은 물기 없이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선반 형태인 샤워 수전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도 평면형 휴지걸이와 호스걸이 청소 수전이 제공됩니다. 욕실 옆으로 침실 이가 있습니다. 아늑하고 편안한 자녀들의 공간으로 연출했고요. 붙박이장은 이렇게 전면에 거울이 마련된 파우더형과 측면의 책상과 전면 하부에 대형 서랍이 있는 서랍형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침실 일은 서재로 꾸며보았는데요. 침실 이와 같은 구조로 널찍한 창이 특징입니다. 각 실에는 이렇게 스마트 통합 스위치가 있어서 조명과 대기 전력을 쉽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앞에는 복도 팬트리가 있습니다. 복도 안쪽으로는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생활용품 및 다양한 물품들을 보관할 수 있는 특화된 공간을 제공합니다.
옵션형으로 팬트리를 선택하지 않을 경우 기본적으로 침실 삼이 자리합니다. 바로 이곳이 가족들의 공간 거실입니다. 탁 트인 공간과 넓은 발코니가 눈에 띄는데요. 거실 우물천정으로 넓고 시원한 공간을 연출할 수 있고요. 발코니 확장을 통해 더욱 넓은 공간 확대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전면에는 타일 아트 월로 별도의 인테리어 없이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낼 수 있습니다. 또 그림이나 사진을 깔끔하게 걸 수 있도록 picture rail을 설치했습니다. 이쪽으로 스마트 시스템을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실내 공기질을 측정하고 케어하는 에어 모니터와 에어룸 컨트롤러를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음성 인식이 가능한 대화형 스마트홈도 기본 제공됩니다. 음성 제어 기능으로 더샵의 아파트는 더욱 쉽고 편리해지겠죠? 다음은 주부님들의 애정어린 공간, 주방입니다. 이 주방 또한 보여드리고 싶은 점이 참 많은 공간인데요. 일단 구조를 보시면 거실과 경계가 사라진 트렌디한 오픈 다이닝과 십일자 주방 배치가 돋보입니다. 오른편으로는 장식장과 서랍장으로 구성된 홈바형 다이닝 수납장이, 왼편으로는 유상 옵션으로 빌트인 냉장고와 빌트인 김치 냉장고, 전기 오븐, 수납장으로 깔끔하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 바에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기가 기본 배치됩니다. 이런 디테일함까지 생각했기 때문에 생활의 편의성이 더 올라갈 듯 싶습니다. 그리고 더샵 광주 포레스트의 특화시설, 바로 히든 키친인데요. 유상 옵션 선택 시 이렇게 주방 작업 공간을 분리해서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 외에 유상 옵션으로 제공되는 음식물 쓰레기 분쇄 처리기로 더욱 깔끔하고 쾌적한 살림을 할 수도 있고요. 주방에서 티비 시청과 방문자 확인까지 가능한 주방 티비가 제공됩니다. 싱크대에 보시면 독특한 모양의 주방 수전이 있는데요. 프리픽스 스완 주방 수전으로 백조 모양을 연상시키는 세련된 디자인으로 개발된 주방 수전입니다. 이렇게 연장줄이 없는 구부러지는 수전으로 편의성이 향상된 특화 수전입니다. 조리대 아래로는 대형 양념 서랍장과 프라이팬 서랍장과 같은 넓은 수납장이 있어 편리합니다. 주방 상판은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기본 제공되며 주방 벽체는 유상 옵션으로 엔지니어드 스톤을 선택해 주시면 주방 상판과 일체감을 줄 수 있습니다. 주방 옆으로 다용도실이 이어져 있습니다. 동선을 최소화하고 영역성을 향상시킨 효율적인 설계고요. 이 다용도실에는 세탁기와 건조기 설치 공간과 손빨래볼이 있는 하부장이 설치됩니다.
마지막으로 안방입니다. 아늑한 안방 안쪽으로는 발코니와 실외기실이 위치해 있고요. 반대쪽을 보시면 주부님들의 로망, 대형 드레스룸이 마련되어 사계절 옷뿐만 아니라 이불까지도 모두 수납이 가능합니다. 의류관리기는 유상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안방에 더 많은 수납 공간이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 안방에 붙박이장을 유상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안방 엘이디 조명은 취침 시 은은한 취침 조명 기능도 제공됩니다. 드레스룸 앞으로 욕실 이가 자리합니다. 부부 욕실로 쓰시는데요. 언더볼과 엔지니어드 스톤 세면대 상판이 제공되고요. 고급스러운 세라믹 욕조가 설치됩니다. 이상으로 백일 제곱미터 A타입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